사태가 진정세를 보이는데 완전 종식을 위해 방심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이와 함께 초기 실패부터 다시 되짚어보면서 대통령의 사과를 포함해 우리 사회의 모든 부문이 각자 철저하게 반성문을 써내려가야 합니다. 국가 방역체계, 의료체계, 인력 양성과 시스템 개편, 전문성과 예산 보강 등등 너무도 많은 숙제가 남았습니다. 문제는 터졌고 대응은 잘못했지만 이제 숙제라도 제대로 해야 합니다. 문제가 지적된다고 해결이 하루아침에 되는 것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무엇이 부족, 부족했는지, 해야 할 과제는 무엇인지 기록은 제대로 남겨야 합니다. 그래야 이번 같은 참사가 재발하지 않게 됩니다. 소는 잃었지만 외양간은 제대로 고쳐야 합니다. 재작년 십이월 주택법 개정에 따라 올해부터 삼백 세대 이상의 아파트 단지에서는 반드시 공인회계사에 의한 외부 감사를 해마다 받아야 합니다. 아파트 관리비 비리를 없애겠다는 게 주택법 개정의 취지였습니다. 그러나 뜻하지 않게 국민 피해가 나오고 있습니다. 문제는 외부 감사가 법으로 의무화되다 보니 공인회계사 회계사에 의한 회계감사 비용이 다섯 배에서 열 배까지 폭등해버린 것입니다. 실예로 평촌의 사백사십 세대 한 아파트 단지의 경우 지난해에는 외부 공인회계사에 의한 회계감사 비용이 오십만 원에 불과했는데 올해는 이백만 원으로 네 배 폭등했습니다. 또 다른 팔백 세대짜리 대단지의 경우는 지난해 오십만 원이었는데 올해는 오백만 원을 요구해와 아직 회계감사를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폭등의 배후에는 한국공인회계사회라는 이익단체가 있습니다. 한국공인회계사회는 아파트 감사를 할 때는 공인회계사 세 사람 이상이 최소 백 시간 이상을 하도록 산하 공인회계사 회원들한테 공문으로 가이드라인을 내려보냈던 것입니다. 회계감사를 공인회계사한테 받아야만 하는 독점 구조이다 보니 이 같은 횡포가 벌어진 것이고 공정거래위원회까지 나서서 조사에 착수한 상황입니다. 또 개정된 주택법은 외부 회계감사 결과를 인터넷으로 공개토록 돼 있어 어느 공인회계사가 감사 비용으로 얼마를 받았다라는 것이 드러나다 보니 공인회계사들끼리의 담합 그리고 한국공인회계사회의 단속이 법으로 보장되기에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더구나 회계감사를 시월 말까지 받도록 돼 있어 비용 때문에 아직 회계감사를 받지 못한 대부분의 아파트 단지들이 점점 더 궁지에 몰리고 있습니다. 경제도 어려운데 아파트 관리비 폭등이 눈앞에 벌어지고 있어 아파트 주민들의 불만과 원성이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의 육십 퍼센트가량이 아파트에 거주하고 있는 만큼 정부 당국은 이 같은 문제 해결에 즉각 나서야 합니다. 주택법을 개정해서라도 아파트에 사는 국민들의 부담을 반드시 덜어줘야 하고 당에서도 관심을 가져주기 바랍니다. 내일은 육이오가 일어난 지 육십오 년째 되는 날입니다. 지난주 갤럽의 조사로 보면 육이오 전쟁이 언제 일어났는지 잘 모르거나 발발 연도를 잘못 알고 있는 사람이 삼십육 퍼센트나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십칠 퍼센트, 이십 대에서는 사십칠 퍼센트나 됐습니다. 육이오 참전자의 명예수당은 현재 십팔만 원입니다. 복지 예산이 전체 예산의 삼십 퍼센트가 넘었지만 목숨을 걸고 나라를 지킨 분들에 대한 보훈 예산은 전체 예산의 일 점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전쟁에 참여하거나 희생한 사람들을 국가가 제대로 돌보지 않는다면 어느 누구도 나라를 위해 싸우거나 희생하려 하지 않을 것입니다. 무상보육, 무상급식에는 천문학적인 예산을 쏟아부으면서도 국가를 위한 희생에 대한 예우에는 인색하다는 것이 말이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 갤럽 조사에서 한반도에 전쟁이 일어난다면 참전하지 않겠다는 응답이 이십사 퍼센트로 네 명 중 한 명꼴이었습니다. 꽃다운 목숨을 바치고 그 결과 후손들도 어려운 생활을 해야 했던 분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육이오 참전자들의 평균 나이가 벌써 칠십사 세입니다. 앞으로 살아가실 햇수도 많이 남아있지 않으십니다. 그분들의 희생이 바탕이 돼 자유민주주의를 지켰고 이만큼 성장해온 만큼 이제라도 제대로 예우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